이번 시간에는 5장에 있는 activity 다루는 방법을 한번 알아볼 텐데요. Activity를 화면 전환을 하고 그리고 activity 간의 데이터를 주고받는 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그 프로그램 시작점 혹은 진입점, 영어로는 entry point라고 하는데요. 이 프로그램 시작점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Activity가 아니라 모든 프로그램은 저 entry point를 가지고 있는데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manifest에 지정되어 있습니다. Manifest에 가보시면 앱을 처음에 프로젝트를 만들면 main activity가 하나 만들어져 있는데 이렇게 main activity 태그가 생성되어 있고 거기에 intent filter로 action main이라는 게 지정이 되어 있어요. 요게 이제 안드로이드의 시작점입니다. 그래서 요 main이라는 액션 필터가 있는 activity가 시작점이 되고요. 그 activity 중에서도 onCreate method가 시작점이 됩니다. 자, 아시겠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고 이제 sub activity를 만들 텐데 sub activity를 만들면 안드로이드 manifest에 sub activity가 하나 생기는데요. 그 안에 요 intent filter는 없습니다. 요 intent filter만 그 sub activity 밑으로 넣어주면 그 sub activity가 진입점이 되게 됩니다. 자, 책에 있는 거 이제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그 시작점, 진입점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되고요. 패키지 오른쪽 클릭, New, Activity, Empty Activity, Sub Activity를 하나 만듭니다. 이 밑에 generator layout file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 activity가 사용하는 레이아웃 파일을 main activity는 activity main이 레이아웃 파일이고요. Sub activity를 생성할 때마다 요 레이아웃 파일을 생성을 해주는데 generate layout file 체크를 해제하면 자기가 수동으로 생성해서 쓰면 됩니다. 그리고 네이밍은 규칙이 있는데요. 여기 만약에 sub activity가 아니라 sub screen이라고 하면 보시면 그 sub screen이라는 요 파일명 앞에 prefix로 activity underbar를 붙여주죠. 이런 식으로 파일을 만들어줍니다. 근데 끝에 activity를 붙이면 요거는 이미 prefix로 activity가 있기 때문에 또 이런 식의 파일명을 만들지 않아요. 근데 자기가 만들고 싶으면 직접 만들어도 되고요.
그래서 sub activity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 다음에 이 launcher activity checkbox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sub activity를 시작점을 하고 싶을 때 그때 launcher activity에 체크를 하게 되면, 자, 생성하고 나서 manifest로 가볼게요. 요 sub activity 요 사이에 요 intent filter가 이렇게 자리를 하게 됩니다. 얘를 시작점으로 쓰기 위해서. 자, 그래서 미리 나중에 만들어 놓고 이걸 시작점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복사만 해서 아예 만들 때 시작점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요 entry point 개념은 알고 가셔야 되고요. 자, 이제 책 계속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아, 참고로 그 책이 600페이지를 조금 넘는 수준이기 때문에 모든 내용을 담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부족한 부분들은 이 영상 강의에서 조금 보충하는 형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activity, 어이구야. 좀 파일명을 조금 <laughs> 바꿀게요. 제가 레이아웃 파일을 만들면서 activity sub screen이라고 해놨네요. 요거 refactor로 rename 하면 이렇게 그 sub activity에 참조된 요 파일명까지 같이 바꿔줍니다. 파일명을 이렇게 refactor를 하면 참조하고 있는 것까지 다 같이 바꿔줘요. 이렇게 바꾸시고 책을 계속 따라서 하겠습니다. 이제 activity sub 화면에 가서 내가 sub activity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text view를 하나 갖다 놓고 constraint를 연결을 해줍니다. Text view에는 sub activity. 글자가 좀 작아서 잘 안 보이니까 저만, 자, 이걸 따라 하시는 분들은 하실 필요 없고 저만 텍스트 사이즈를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main activity로 이동을 하고 main activity의 레이아웃 파일에서 똑같이 main activity라고 해주고, 그리고 글자 사이즈를 좀 수정하고 위에 마진 값 같은 건 꼭 따라 하실 필요 없고 본인이 보기 편한 수준으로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버튼을 하나 갖다 놓고 이 버튼이 클릭되면 sub activity를 열어주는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이름이 뭘로 해놨죠? 네, sub activity 실행으로 해놨네요.
sub activity 실행, 그리고 id는 btn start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아까 그 refactor rename 할 때도 나왔는데 요 아이디를 바꿀 때도 나오거든요. Refactor에서 파일 rename을 할 때는 scope를 프로젝트 파일로 해서 전체에 영향을 미치게 하면 되는데요. 아이디를 바꿀 때는 꼭 current file을 설정을 하셔서 요 파일의 아이디만 바뀌게 하셔야 됩니다. 바꾸고 이제 코드로 가서 main activity의 코드로 가서 binding을 연결을 해줄 텐데, binding을 연결하기 전에 build Gradle에 view binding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main activity로 가서 binding을 하나 만들고 activity main binding 점 inflate layout inflater, 이 layout inflater는 activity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set content view에 binding root를 던져서 이 binding이 가지고 있는 레이아웃을 쓰겠다라고 알려주면 됩니다. 자, 이제 binding btn start에다가 onClick listener를 달고 다음에 start activity method를 호출해서 sub activity를 실행을 시킬 텐데요. 요 start activity에다가 intent를 던져주면 요 intent가 의도라는 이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뜻을 가지고 있는데, start activity의 intent니까 어떤 의도를 던져야 될까요? 내가 start activity가 시킬 게 뭔지를 intent에 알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intent에다가 앞에는 그 this라고 주면 됩니다. context인데 뒤에는 실행시킬 activity 이름을 콜론 콜론 java class 이렇게, 이건 정해진 문법이라서 그냥 이렇게 쓰시면 되고, 다음에 intent는 alt enter로 import, 그리고 intent 변수에 얘를 담고 start activity에 이 intent를 던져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버튼이 클릭되면 start activity 함수가 요 sub activity를 실행을 시켜 줄 거예요. 실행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자, 버튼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sub activity가 뜨면 정상입니다. 이렇게 해서 activity 간 화면을 전환을 할 수가 있고요. 다음에 이번에는 이 main activity에서 sub activity로 값을 전달을 해볼 텐데요. 이 main activity intent에 put extra method가 있어요. 요 method를 사용하면 값을 쉽게 전달을 할 수 있습니다. 값을 전달을 하는데 앞에는 내가 값을 전달을 했는데 그 값을 꺼낼 id를 부여하는 거예요. 여기 name이라고 써 있는데 그 id 값을 주면 되고 그게 from 1이라고 해놨죠. 그리고 여기는 hello bundle이라고 해놨는데 이 번들이라고 한 이유는 이 값이 이 intent에 이 값을 담는데 이 값이 담기는 공간이 번들이라는 그 클래스로 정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hello bundle이라고 해놨습니다. 다음에 intent에다가 put extra 이번에는 from 2라고 하고 여기다가 2021이라고 던진 것 같아요. 내가 첫 번째는 이 문자를 보냈고 두 번째는 숫자를 보냈는데 이 method를 이렇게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올려보면 method 파라미터를 보시면 string name, string value라고 되어 있어요. 그 밑에 걸 보면 string name, int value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value가 들어가는 곳에 어떤 타입의 값을 넣느냐에 따라서 자동으로 타입이 결정됩니다. 그래서 put extra에서 값을 잘 넣으시면 되고요. 근데 꺼낼 때는 타입을 지정해서 꺼내야 돼요. 그거는 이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값을 보내는 건 했어요. 보내는 건 했는데 그럼 이제 받는 쪽에서 받으면 되겠죠. sub activity로 가서 이 sub activity 화면에 저 받은 두 개의 값을 뿌려줄 텐데요. text view를 갖다 놓고 요 text view의 id에다가 여기 첫 번째 건 21, 두 번째 거는 22라고 해서 id를 부여를 해 놓습니다.
그리고 정렬을 위해서 이 두 개를 이렇게 잡은 다음에, 잡힌 건가? 가로 정렬을 좀, 아이고, 클릭이 잘 안 되네요. 오른쪽 클릭? 날라가 버리네. 아, 됐네요. 가로 체인을 좀 걸어 주려고 했는데, horizontal chain. 자, 각자 알아서 정렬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쓰기 편하기 위해서 이 가로 체인을 걸어줬고요. 다음에 두 개의 사이즈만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24. 그래서 요 main activity에서 전달한 요 from 1이랑 from 2를 각각 to 1, to 2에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sub activity에서 받아서 처리를 할 텐데요. 처리를 하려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binding을 만드셔야 됩니다. 아이고, by lazy 여기는 activity sub binding이 만들어져 있겠죠. 점 inflate layout inflater. 마찬가지로 binding 점 root를 전달합니다. 자, 이제 두 개의 요 text view에다 값을 전달할 텐데 내가 컨트롤 해야 되는 위젯이 많을 경우는 binding.to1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binding을 with scope로 감싸 놓고 쓰는 게 조금 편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to 1 점 직접 접근하면 되겠죠. 텍스트에다 값을 넣을 거예요. 이 값은 어떻게 꺼내냐면은 main activity에서 intent로 sub activity로 전달하면 intent라고만 치면 이 sub activity가 그 intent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intent.get extra를 하는데 아까 처음에 말씀을 드렸죠. 입력할 때는 타입을 지정하지 않고 그냥 put extra method를 호출을 하면 이 value에 들어가는 값의 형태에 따라 타입이 결정되는데 꺼낼 때는 타입을 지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게 문자열이었으니까 string extra를 꺼내고 얘는 from 1이라는 키를 사용했죠. name을. 그래서 첫 번째는 요 from 1이라는 이름으로 전달된 hello bundle 값을 꺼내서 요 to 1.text에 뿌릴 거고요. 다음에 to 2.text에는 intent.get int extra를 꺼냅니다. 여기는 from to. 그리고 int extra 이 숫자형 타입을 꺼낼 때는 두 번째 값이 있는데 default value예요. 이게 뭐냐면은 내가 from to로 사용한 키가 없을 경우, 요 name이 없다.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주석 처리되면 from to는 안 넘어가겠죠. 그럴 때는 값이 없으니까 default value로 0을 쓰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여기 텍스트에는 숫자 타입을 바로 넣을 수 없으니까 문자열 template을 사용해서 이렇게 감싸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껐다가 다시 실행. Sub activity 실행을 하면 이렇게 hello bundle 2021이라는 값이 정상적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제는 이제 거꾸로 내가 main activity에서 값을 sub activity로 전달했는데 거꾸로 sub activity를 종료하면서 main activity로 값을 되돌려주는 코드를 작성해 볼게요. 자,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은 먼저 main activity의 요 start activity 있잖아요. 여기 method가 바뀝니다. Start activity for result. 얘는 이 method의 이름이 그대로 의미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내가 호출하는 activity로부터 결과값을 받고 싶다라는 의미로 호출하는 거예요. 근데 이때는 하나 주의할 게 요청 코드라는 걸 이렇게 번호로 구분을 해서 보내는데 이거는 sub activity에서 쓰려고 보내는 게 아니라요. Main activity에서 화면에 지금은 버튼이 하나지만 여러 개의 버튼이 있잖아요. 그 버튼들이 각각 또 서로 다른 뭐 sub 1, sub 2, sub 3 activity로 호출할 수 있는데 그것들이 모두 다 요 결과값을 받는 형태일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호출한 위치가 어딘지 확인하기 위해서 요 request code, 요청 코드를 사용하게 됩니다. 일단은 그렇게 알고 계시고 이렇게 요청하면 이제 sub activity 호출이 되겠죠. 그 다음에 sub activity에서는 edit text에다 값을 하나 담아서 다시 main activity로 전달해 줄 거예요. 그냥 전달해 주는 건 아니고 종료됐을 때, 그래서 종료할 수 있는 버튼도 하나 달아줄 겁니다. 이 종료 버튼 이름을 뭘로 해놨나요? activity 닫기. 다음에 여기는 텍스트는 지우고 힌트만 좀 넣어놨네요. 그리고 여기 이름을 edit message라고 했고, 다음에 여기 힌트를 줘서 어떤 값을 입력해야 되는지 알려줬습니다. 전달할 메시지를 입력하세요. 여기 그리고 밑에 버튼에는 아이디를 뭘로 했나요? btn close로 했네요. btn close. 그래서 여기 값을 입력하고 닫기를 누르면 이제 main activity로 전달이 될 거예요. 그 코드를 sub activity에 작성을 합니다. sub activity에서 btn close가 클릭됐을 때 어떻게 하죠? 일단 마지막에는 finish로 현재 sub activity를 닫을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는 뭘 하냐면은 intent를 꺼냅니다. 반환해줄 intent. 요거는 내가 닫은 후에 나를 호출한 측으로 전달하는 intent이기 때문에 main activity라고 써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빈 intent를 생성하면 되고요. 요 intent에다가 값을 담아서 보낼 겁니다. 값을 return intent의 put extra, 이름을 return value라고 해주시면 되고, 다음에 값은 메시지 코드에는 여기 한 줄에 다 썼는데 좀 나눌게요. 메시지는 edit message.text.toString. 그래서 여기다 메시지를 담으면 되겠죠.
그리고 이 완성된 intent를 set result라는 method에 담고 그리고 첫 번째는 코드가 있는데 이 activity가 이 코드들을 상수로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result OK를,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종료됐다라고 main activity 측에 알려줄 거예요. 그리고 전달하려는 intent를 두 번째 담습니다. 그리고 finish가 되면 main activity로 쪼르륵 날아가요. 날아가서 method를 하나 호출하는데 그때 method 호출된 method 이름이 on activity result입니다. 그래서 control O를 클릭한 다음에 맥은 command O고요. On activity result라고 하면 검색이 안 되는데 키보드 커서를 아래 위로 움직이면 이렇게 나와요. 예, 이 method가 호출이 됩니다. 여기 set result 다음에 finish가 호출되는 순간 그리고 내가 set result에 result OK를 담아 보내잖아요. 그러면 main activity에 요 두 번째 method result code로 넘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on activity result의 코드를 작성할 때는 제일 먼저 저 result code가 result OK인지를 체크를 먼저 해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청 코드가 여기 제가 99라고 썼잖아요. 이게 아까 버튼이 많을 때는 그걸 구분하기 위해서 이 번호를 numbering을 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when문으로 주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When request code가 99일 때 버튼 처리를 해라. 버튼 여러 개 있으면 뭐 100번도 있을 거고 110번도 있을 수 있겠죠. 지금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처리하면 되고 하나밖에 없을 때는 if로 하면 되는데 이게 습관이 될 수 있어서 그냥 when문으로 하는 걸 습관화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여기에 값이 넘어오게 되는데 요 넘어오는 값은 제가 result code, request code까지 했죠. 요 데이터로 넘어오게 됩니다. intent가 이렇게 넘어오죠. 근데 요 세 번째는 예를 들어서 카메라를 찍게 되면 지금은 intent가 넘어오는데 카메라를 찍게 되면 URI가 넘어올 수도 있고 썸네일 이미지가 넘어올 수도 있습니다. 썸네일 이미지 URI. 그래서 그때그때 넘어오는 값이 다를 수 있으니까 그건 이제 그때그때 그 공식 홈페이지나 본인 참조하는 코드를 보셔서 요 데이터에 대한 응답 데이터에 대한 처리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는 책에는 data.get string extra 라고 해서 여기 return value를 요 이름을 맞춰야 돼서 내가 보낼 때 sub activity에서 보낼 때 return value라고 담았잖아요. 이 메시지를 꺼내기 위해서는 return value라는 이름으로 꺼내는 거예요. val message 요렇게 해놨는데 이 return value 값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는 여기 null이 들어가니까 이 코드는 좀 수정을 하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let scope 함수를 쓰면 여기 점 let 그러면 여기 it라고 되는 게 요 return value를 꺼낸 string 값이에요. 요거를 메시지라고 aliasing을 하면 좀 알아보기 쉽겠죠. 그래서 요 return value로 꺼낸 값이 있을 때만 요 scope가 실행이 되는 거니까 이제 toast make text this 다음에 메시지를 그대로 담으면 되고 마지막으로 toast length short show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코드를 실행하고 닫았을 때 이 토스트 메시지가 정상적으로 뜨면 네, 코딩을 제대로 한 겁니다. 다시 실행을 하고 sub activity를 실행을 하고 여기다가 hello activity라고 할까요? Activity 닫기를 하면 이렇게 토스트 메시지가 뜨죠. 자, 여기까지 하시면 이제 activity를 전환하고 activity 간에 데이터를 주고받는 것까지 할 수 있으실 겁니다.